No ban? 아, 아, 진짜. 아, 제발, 제발 no ban. 아니, 아, 지금 정글 다리우스를 진짜 없애야 돼. 어디 no ban? No ban? 오케이, no ban. 그냥 선pick 박자 이거. 정글 뺏길 수도 있으니까 정글 다리 나와가지고. 하는 중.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번 턴에 한번 킬각 봐도 될 듯. 내가 아까 저만 썼지. 파이팅 해주면서. 이번 판도 사고만 안 나면은 무난하게 이기겠는데? 상대 평타챔이 많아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바로 사고 나버리네. 잠깐만. 일단 육 렙 찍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쉬운데? 킬각. 아마 비에고가 뒤 봐줄 것 같긴 한데 공포 빠지고. 더블 킥.
처치했습니다.
오 스택 유지하는 용으로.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잡은 것 같은데?
학살 중.
뭐야, 몇 명이야 이거? 할만하지 않나?
이것이 반란이다. 언제 죽느냐의
킬각인데?
모조리 싸우는 것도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보여주나? 아, 죽었다.
제압되어
근데 불초한테 제압한 거 나쁘지 않아. 왜 이렇게 안 오지?
네 안의 야수를 붙잡아라. 그리고 그 야수가 되어라.
어, 어디 갔냐? 일로 갔나? 응? 쉔 육 렙 찍히는 거 늦추면 늦출수록 이득.
사자 소굴에서
이거 킬가? 아, 왜 도발 긁히면 죽거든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아니 뭐야 이거. 괜찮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잡았지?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예?
포탑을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제국의 종 똑똑히 보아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지지.
소환
쫄방 빼주고. 이거 그냥 선push 잡자. 어차피 나를 Q 있어가지고 deny 안 되거든요. 어? 뭐야, 점프를 찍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무슨 일이야?
적 더블 킬.
에? 다 죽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아, 이 W mana 아깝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아니, 저건 도대체 뭔 카정이야. bottom 주도권 하나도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를 무빙 보니까 뭐 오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왜 이래? 이 사람들 나를 너무 좋아해. 아니, 라인 몇 개가 타는 거야.
학살 중입니다.
구원자가 아닌 처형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사람 나를 안 하는 사람인가 보다. 킬각 보고 있다. 진짜 방금 Q 쓰는 거 보니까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나를. 이런 사람한테 져야 되나, 지금 게임을. 오 킬 루시안 킨드 뭔데. 점프 있긴 해. 다이브 당할 것 같은데. 죽었다. 오, 타나? 아, 죽었다.
적은 전자
칠 킬 킨드? 아까 가렌 때문에 라인 너무 박혀가지고 렙차가 너무 많이 난다.
세상을 통제한
이 아, 뭐야 이거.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예? 자꾸 이상한 각을 만드는데?
더블 킬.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 이 사람 어디가? 예? 아니 뭐야.
적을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만, 혼자 아닌가 보다. 빅토르 쪽 말고 내 쪽 봐주면 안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